오늘은 르네상스 거장 라파엘로가 23살 때 피렌체에서 그린 명작 초원의 성모를 함께 감상해 볼게요. 이 작품은 단순한 예술품을 넘어 인물들의 섬세한 표현과 혁신적인 구도로 후대 예술계에 큰 영향을 준 걸작이랍니다. 왼쪽에는 무릎을 꿇고 십자가를 두 손으로 받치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성경에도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라고 소개되어 있죠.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한 것처럼 보이는 어린 예수가 있습니다. 어린 예수가 십자가를 한 손으로 쥐고 있는 모습은 십자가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상징하는 듯합니다. 화면에는 안정적인 삼각형 구도를 이루며 그림 전체 중앙에 자리 잡은 성모 마리아가 있어요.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가 인상적인데요. 마리아의 의상은 청색과 적색이 대조를 이루는데, 적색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의미하고 청색은 종교적 지혜와 교회를 의미합니다. 또한 마리아 뒤에 있는 양귀비 꽃은 르네상스 성화에서 그리스도의 수난, 죽음, 그리고 부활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재 이 작품은 오스트리아 빈 미술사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데요. 라파엘로의 독창적인 표현과 구도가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